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TV 뉴스입니다. 4월 20일 장애인의 날을 맞아 복지 증진을 위해 앞장선 이들에 대한 정부 포상이 이뤄졌습니다. 김부겸 국무총리도 장애인 지원책 강화에 대한 의지를 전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박성용 기자가 전합니다.
장애인의 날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장애인 복지 발전을 위해 헌신한 이들을 격려하는 자리가 열렸습니다. 지난 20일 보건복지부와 한국장애인개발원은 콘래드 서울호텔 그랜드 볼룸에서 제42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장애인의 날은 우리 사회의 장애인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하기 위해 당사자의 자립 의욕을 북돋우고 더불어 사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제정된 날입니다. 올해 행사에는 김부겸 국무총리와 장애인 복지 분야 유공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장애에 대한 문턱을 낮추는 데 헌신한 이들에게 정부 포상을 수여했습니다. 이날 김부겸 총리는 정부의 의지를 담은 정책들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정부는 지난 5년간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지난해 발표한 탈시설 장애인 자립지원 로드맵 같은 것이 바로 그런 정부의 의지를 담은 정책입니다. 다음 정부에서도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꼼꼼하게 챙겨서 그렇게 정책 과제들을 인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편 김 총리는 장애계의 투쟁을 언급하며 모두가 이끄는 공동체를 위해 나아갈 것을 강조했습니다. 이날 전국장애인 차별철폐연대는 여의도 이룸센터에서 투쟁 결의대회를 이어가며 장애인 권리 보장을 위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정부의 조속한 정책 개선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여러 가지로 부끄럽고 또 부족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아까 유엔 장애인 권리선언에 나타났듯이 우리는 장애인, 비장애인이라는 이 차별을 넘어 우리들이 함께 일구는 그런 공동체를 향해서 뚜벅뚜벅 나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이날 현장에서는 장애인 인권헌장 낭독, 기념공연 등 다양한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복지TV 뉴스 박선용입니다.